안녕하세요. 한화오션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주 전문 삼식입니다. 오랜만에 한화오션 종목 브리핑으로 찾아왔는데요. 어제 마이너스 7% 하락 이후에 10% 또 11% 상승 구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분봉 보세요. 장막판 57,200원까지. 무슨 악재가 터졌나? 혹시 한국 수출입 은행에 2조 전환사채가 이제 풀리는 것인가? 이거 걱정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셨을 것 같은데 또 다른 이슈가 나왔었죠. 여기에 대한 포인트, 한화오션이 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지분 투자한 그 소식들, 앞으로 투자 방향을 어떻게 짚어 나가셔야 될지 같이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또 알림 설정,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눌러주신 분들, 또 삼식이가 또 오랜만에 한화오션 영상으로 찾아왔으니까요. 네, 꼭 눌러주시겠죠. 어제 급락 포지션 이후에 100% 무료 소통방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시가총액 18조 원, 타법인 주식 출자증권 취득 결정. 자, 취득금액 1조 3천억 원, 예정일자 2025년 3월 13일 시간의 대량 매매 방식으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한화오션의 지분을 취득한 것을 소식들을 바로바로 알려드렸었죠. 100% 무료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당연히 알고 계실 텐데, 오후에 나왔기 때문에, 시간의 거래에서 나왔기 때문에 시간의 거래에서도 한화오션 2.9%, 또 한화 어떻습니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시간의 상한가. 왜 그렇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시가총액이 20조 원이 넘어가는 회사가 18%까지 상승을 했었어요. 방산에 대한 최대 실적 모멘텀이 분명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10조대 넘어가는 기업이 급등 구간들이 발생됐을까? 자, 삼식이랑 이렇게 같이 함께하는 소통방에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또 한화오션에 대한 실시간 공시 자료들, 자 보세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실적 자료도 매출액 손익구조 자료도 같이 올려드렸었죠. 좀 오늘 여기에 대한 해석을 삼식이가 같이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또 한화오션 긴밀하게 연결된 포인트가 발생됐는데요. 자, 바로 뭐겠습니까? 자, 드디어 김승연 회장이 아들들에게 기업을 물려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당연히 어제 소식들 들으셨겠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최대 실적을 내는 거의 지주사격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것을 담당하고 있는 장남 바로 김동관 부회장이죠. 방산과 항공우주, 에너지 분야를 한화의 주력 사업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 이 김동관 한화그룹 부회장 속해 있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한화오션의 지분을 얼마에 취득한다고 했어요? 58,100원에 취득한다고 했었죠. 지금 현재 김동관 대표이사 또 부회장은 한화의 전략 부분 대표이사를 맡고 있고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마찬가지입니다. 대표이사입니다. 한화솔루션 태양광산업의 대표이사고요. 한화오션의 기타 비상무이사인데, 한화의 주력 사업이 뭐죠?
바로 방산이죠. 주력 사업을 맡고 있는 장남이 한화오션 지분을 58,000원에 취득했다는 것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한화오션의 그룹 측에서 한화오션의 미래 성장 모멘텀을 보고서 58,100원은 지분 매입 가격이 되지 않겠습니까? 3만원일 때도 또 4만원일 때도 안 샀던 이 지분을 58,000원이 돼서야 매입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주주들한테는 희소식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58,100원을 어떤 악재가 있어도 이 58,000선을 앞으로 지켜줄 가능성들이 매우 높은 구간들이라는 것이죠. 그럼 2025년도 조선 슈퍼사이클에 맞게 앞으로 5만대에서 장기적으로 또 성장하는 모멘텀에 따라서 최대 10만원도 돌파하는 구간들이 발생될 수 있다는 겁니다. 한화그룹의 지분구조 한번 살펴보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또 한화가 33%를 보유하고 있는 가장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예요. 이것을 김동관 부회장이 대표이사를 맡고 있습니다. 자, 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밑에 보세요. 지금 한화오션은 안 나와 있지만 한화 시스템, 한화 테크윈. 자, 원래 삼성 테크윈인 삼성 쪽에서 인수를 해왔죠. 한화 정밀기계, 한화 디펜스 다 주력 사업인 방산 부분들을 자회사로 또 두고 있습니다. 자, 돌아와서 한화오션의 기업 분석창을 한번 보시면 최대 주주가 어떻게 돼 있습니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외에 5인으로 돼 있어요. 국민연금공단도 보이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23%, 한국산업은행 19.5%, 한화시스템 11%, 한화임팩트 파트너스 투자회사를 통해서 9.2%, 또 추가적으로 1% 보유를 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 분산되었던 최대 주주의 지분들을 자, 어디로 모은다는 거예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로 모은다는 것이죠. 결국에 이번 한화그룹의 지배구조 개편 그 이슈를 바꿔서 58,100원에서 강력한 세력의 움직임들이 포착됐습니다. 앞으로 한화오션의 지배구조의 키를 가질 수 있는 기업이 한화오션이 돼버렸다는 것이죠. 미래 주력 사업으로 아마 한화오션을 키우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한화그룹 앞으로 6만 건을 넘어서 7자리 이상으로 급등하는 시세가 발생될 수 있습니다. 지배구조와 연결된 기업들은 실적과 플러스 베네핏을 받아서 더 주가가 오르곤 하죠. 그 기업이 바로 한화오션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이러한 실적 포인트를 100% 무료 소통방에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실시간 공시 자료를 보셔야 우리 여러분들께서 하락에도, 자, 어제 하락이 나왔을 때 얼마나 당황하신 분들 많으셨겠어요. 다 대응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삼시랑 같이 함께하는 100% 무료 소통방. 자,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다 100% 무료니까요. 5초밖에 또 걸리지 않아요. 앞으로 7만원 또 8만원, 네, 급등하는 구간들 삼시랑 같이 함께해서 급등 수익 내실 분들, 자, 댓글에 제가 들어오실 수 있는 해당 번호를 적어놨습니다. 자, 여기서 숫자 7번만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께서 손쉽게 전화 같은 거 필요 없고요. 그냥 문자로 입장 링크만 보내드릴 겁니다. 자, 꼭 들어오셔서 한화 오션의 급등 시세 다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점 우리 여러분들께서 65,000선을 넘어서 뭐 앞자리 한화 그룹의 지배구조와 또 연결되다 보니까 뭐 7자리로 폭등하는 구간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한 가지 걱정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 당연히 아시고 계시죠? 그리고 제가 어제 나왔던 공시에 대한 이 포인트, 지배구조, 한화오션에 대한 지배구조에 대한 포인트도, 자, 그동안 삼식이가 한화오션 3만건부터 끌어들이다가 이제 뭐 100% 올라온 순간부터 천천히 또 촬영하고 있는데, 보세요. 한화오션 이렇게 수많은 영상을 남겼었잖아요. 기억나시는 분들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최근에 뭐 설 이후에 6만 돌파 포지션 분명히 나왔죠? 약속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11월 23일 많은 분들께서 또 8,800분께서 시청해주셨던 유증가 전환사채 한화그룹의 지배구조와 그리고 2조가 넘는 한국수출입은행의 전환사채에 대한 포인트도 같이 언급을 드리면서 무조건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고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어떤 언급을 드렸었는지 잠깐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한화그룹 측에서도 많은 자금을 투여했습니다. 자, 보세요. 3자 배정 유상증자 금액 19,150원에 1억 400만 주를 또 발행해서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한화그룹 측 총 1억 주를 발행을 했었고요. 회사 자금을 통해서 대우조선해양을 인수를 했던 것이죠. 한화그룹 측만 뿐만 아니라 27,467원에 500만 주, 한국수출입은행이 자, 대우조선해양의 부도를 막기 위해서 500만 주의 3자 배정 유상증자에 참여했었습니다. 지금 가격보다 다 낮은 가격이라 부담된다고 생각할 수 있어도, 자, 이러한 물량들은 사실 대주주의 지분 그리고 정부의 기업을 살리기 위한 자금이다 보니까 시세 차익을 위한 자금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장기적 정부의 성격, 목적에 맞는 자금들이 있기 때문에 당장 출하된다 그렇게 보시면 안 되겠고요. 뿐만 아니라 한화오션에는 전환사채가 있습니다. 3자 배정 유상증자 말고도 한국수출입은행은 2046년, 47년, 48년 만기를 설정해서요. 초장기죠. 20년이 넘는 장기채입니다. 10회차 전환사채, 9회차 전환사채, 8회차 전환사채 총 2조 3,300억 규모의 전환사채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 가격대가 무려 4만원대에 발행을 하게 되죠. 어마무시한 자금들이 한국수출입은행을 통해서 정부의 자금들이 수혈이 됐었고 그 가격대가 40,350원이라는 겁니다. 한화오션이 결국에 사업이 정상화되고 나서 이 가격대를 뚫고 올라가야 되는 것은 기정사실이라는 것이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유상증자 물량 중에 한화그룹 측 대주주의 물량들을 제외하고 구주주 물량들은 이미 풀렸죠. 자, 그럼 우리 사주 물량들만 이제 1년 보호예수가 끝나는 다음 주 목요일 11월 28일 그 시점, 이런 물량들만 소화된다면 특수 관계자들만 보유하고 있는 전환사채, 3자 배정 유상증자 이러한 물량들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한화오션이 부각받을 수 있는 포인트는 뭐가 있겠어요? 트럼프의 요청으로 이제 본격적인 잠수함 검조, 한화오션은 잠수함 검조에서 특별한 능력을 보유하고 있죠. 그래서 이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필리 조선소를 인수하면서 본격적인 잠수함 건조에 나선다, 그러한 소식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화오션의 국내 수주 이력들을 보시면 호위함, 구축함, 잠수함 여러 개의 군함을 수주한 이력을 볼 수 있고요. 해외 군함 수주 이력을 보시면 방글라데시의 호위함, 영국의 군수지원함 4기, 노르웨이, 태국, 인도네시아, 2024년도에는 미국까지, 2016년도부터 2024년도까지 해군함의 수주를 맡아왔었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이 중점적으로 자국의 해군력을 증강시키기 위해서 한화오션한테 발주할 가능성들이 커지죠. 트럼프는 1기 집권 당시에서도 중국과 무역전쟁을 벌였습니다. 중국 기업들의 미국 투자를 제한했고요. 천문학적 규모의 관세도 부과를 했었죠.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라면 2기 2025년도부터 시행되는 트럼프 2기 집권 당시에도 중국을 견제하는 정책들을 계속적으로 내세울 수 있겠죠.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트럼프가 어떤 것을 보유해야겠었습니까? 중국을 짓밟을 수 있는 군사력이 필요했죠. 자, 하지만 미국의 조선업 경쟁력은 중국에 매우 부족합니다. 등록 선박수가요, 약 200척으로 중국이 무려 35배가 더 많고요. 선박 수주량도 약 1700척, 미국은 5척밖에 안 되죠. 조선 인력은 약 60만 명인데 비해 미국은 15만 명, 4분의 1 수준입니다. 선원도 매우 적은 것을 볼 수 있죠. 함정수마저도 군사력이 제일 중요한데 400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함정을 늘리기 위해서 한국에게 도움을 한 것이고, 사실 지금 미국과 중국이 무역전쟁, 관세전쟁을 벌이면서 세계 각국에서 해군 쪽에서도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동남아시아 쪽, 그리고 대만이 있는 서해 부근. 실제로 중국과 미국이 부딪혔을 때 미국의 항모가 2개나 파괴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앞으로 해군력을 증가시킬 계획을 갖고 있다는 점, 그에 따라서 국내 조선주들이 2025년도 내내 트럼프의 수혜를 받고 중장기적으로 오를 수 있습니다. 과거 전기주들, 전력주들, 변압기주들이 갔었던 그런 동향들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에서 한화오션 연간 매출의 영업이익률 추이 보시면 2023년도부터 폭발적으로 증가 추세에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대우조선 해양을 인수하고서 정상적인 좀 궤도에 올랐다는 것이죠. 조선뿐만 아니라 특수선, 해양, 플랜트까지 사업을 확대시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수주 잔고 추이도 2024년도 말에 확 증대된 것을 볼 수 있죠. 신규 수주 물량도 조금씩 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화오션은 2040년도까지 해상풍력 등 신산업과 특수선 사업에서 매출이 차지하는 비중을 41%까지 확대시킨다고 하는데요. 자, 다음 주 이 16,700원권에 있는 우리 사주 물량들만 소화가 된다면 주봉상의 흐름도 보시면 한화오션 7개년 때 강력한 거래량들이 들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대우조선 해양이 거래가 정지가 다 하고 나서 재개가 됐던 2017년도 기점으로, 자, 그 거래량들 보세요. 2020년도에 최대 거래량, 2020년도에 최대 거래량, 자, 그것을 다 돌파하는 주봉이 형성이 됐습니다. 막대한 거래 대금들이 쏟아지면서 그 구간들은 어디겠어요? 3만건부터 4만건 이내에 있는 이 매물건들, 썩은 매물건들을 지금 현재 다 흡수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자, 이러한 물량들만 소화가 된다면 다음 주에 있을 목요일 우리 사주 물량들만 소화가 된다면 어떻게 가겠습니까? 주봉이 점차점차 확대되면서 44,000원, 2023년도에 고점을 뚫어주는 포인트가 발생하겠죠. 그러한 시점 추세가 이어나갈 수만 있다면, 자, 과거에 대우조선의 해양의 그 신고가, 자, 28만원 아닐지라도, 20만원대 아닐지라도, 12만원 아닐지라도 현재 구간 이 과거의 암흑기들을 뚫어내는 거래량들이 터지면서 주가가 더 올라갈 수 있겠죠. 7개년대 매물대들을 싹 쓸어먹고 악조건들이랑 악조건들은 다 이겨내는 한화오션 주가가 이제 3만선부터 4만권을 뚫으면요, 앞으로 이 위에 더 이상 매물들이 없을 겁니다. 10년 전에 이런 매물권에 있는 물량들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더 가볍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트럼프의 2기 이 시기에 조선 관련주들이 슈퍼사이클이 온다는 점 미리 인지하시고 투자하시면 너무 좋겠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식이가 이 영상을 언제 올려드렸죠? 11월 23일. 자, 아무도 또 한화오션 관심 없을 때 우리 여러분들 끌고 가시면 뭐 기본 수익 난다고. 자, 어디였습니까? 지금 보이지도 않아요. 이 밑바닥이었습니다. 삼식이가 이렇게 세력주 잡아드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앞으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2025년도 핵심적인 주도주로 급등 수익 내시라고 제가 미리 3달 전부터 리스크적인 부분들과 왜 올라가야 되는지 거기에 대한 포인트도 다 짚어드렸습니다. 자, 앞으로 한화오션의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지배구조와 연결된 장남의 수혜주가 됐습니다. 특히나 조만간 또 트럼프의 조선 협력에 대한 메시지도 나올 것으로 기대되는 시점. 자, 오늘 조선 관련주도 동향 너무 좋아요. 뭐 조선 관련주도 동향 너무 좋네요. 대장은 누굽니까? 한화오션입니다. 자, 한화오션 주주분들 삼식이가 인사 올리겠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아주 대폭등 시세 지어서 아마 기분 좋으실 것 같은데, 자, 앞으로도 제가 또 이렇게 영상으로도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 소통방에서 핵심 주도주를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식이랑 같이 공부하면서 우리 주도주 잡아가실 분들 주도주로 큰 수익들 한번 내보자고요. 강요는 절대 안 드리고요. 자, 들어오실 분들은 댓글 확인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항상 우리 여러분들 계좌 폭등 나왔으면 하는 바람으로 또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 시점, 제가 또 한화오션 또 오랜만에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단기적으로 또 7만원 이상으로 급등 구간들이 펼쳐질 것 같은데요. 2조에 대한 전환사채보다는 이제 한화그룹의 지배구조와 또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한국수출입은행이 뭐 단기적으로 사채를 풀 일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좀 장기적으로 비전을 보고 좀 투자를 이어나갈 것 같아요. 오늘 또 한화오션 영상 또 오랜만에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자, 삼식이는 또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 바로 꾸준한 수익이겠죠. 실제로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어렵게 생각하고 있으신 부분인데요. 단기 투자, 중장기 투자, 어떠한 방법으로 수익을 낼 것인가, 이 부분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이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결국 투자자분들께서 지속적인 수익 계좌로 들어서기 위해서는 어떠한 관점으로 주식시장에 접근을 하셔야 되는가? 바로 시장의 주도주를 공략을 해야 됩니다. 시장의 주도주에는 2차전지, 반도체, 로봇, 바이오, 자, 그 외에 방산과 화장품들이 있겠죠. 하지만 코스닥, 코스피 총 합쳐서 2700개의 종목이 되기 때문에 종목 선정에 어려움을 겪곤 합니다. 종목 선정을 하기 전에 왜 우리는 주도주를 매매해야 하는가? 주도주란 주식시장을 이끌어가는 주된 업종 또는 종목군을 의미합니다. 자, 이러한 주식시장을 이끌어가는 종목군에는 자, 어떠한 것이 들어가겠어요. 세력의 자금들이 유입되기 마련이죠. 다시 말하자면 자, 그러한 종목군들에는 폭등 가능성들이 기타 다른 종목군들에 비해 많다는 겁니다. 자, 우리 투자자분들께서도 당연스럽게 이러한 세력의 주도주를 공략하고 싶어 하시죠. 자, 하지만 이렇게 시장의 주도주를 미리 저가에 포착을 하고서 일반 개미 투자자분들께 말씀드리는 곳은 단 한 곳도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유일하게 시장의 주도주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딱 한 곳, 바로 자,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이 있습니다. 자, 100% 무료로 진행하기 때문에 신청만 하시면 다 입장 가능하시고요. 자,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서는 시장의 주도주뿐만 아니라 당일 급등주를 드리고 있어요. 당일 급등주에는 정부의 정책, 또 시대의 흐름과 패러다임의 변화에 따른 그 수혜를 받는 종목군들이 상승 수급들이 들어올 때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또 미래 가치가 기대치가 높은 성장주, 바로 실적주죠. 또한 공급계약 합병 인수 등 긴급 공시가 나왔을 때 핵심적인 종목군들을 당일 급등주로 자, 우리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당일 급등주로 수익을 나셨을 때 자, 어떠한 관점에서 재투자를 하셔야겠습니까? 테마주 말고도 계속적인 상승 랠리를 펼칠 수 있는 세력의 자금이 들어온 바로 시장의 주도주라는 것이죠. 2차전지 시장의 주도주일 때 양극재 대장주, 에코프로 그룹주, 포스코 그룹주들이 폭등 랠리를 펼쳤었고요. 자, 로봇 시장의 주도주일 때 포스코 DX와 두산 로보틱스, 반도체 업황 반등 사이클 나왔을 때 한미 반도체, 제주 반도체, 이수페타시스, SK 하이닉스까지 폭등 랠리를 했습니다. 자, 최근 바이오 종목군들이 강세인데 어떤 종목군들이 가고 있죠? 알테오젠, 유한양행, 자, 또 비만치료제 펩트론이 신고가 랠리를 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계속적인 실적 증가가 나오고 있는 방산 쪽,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한화시스템, 자, 우주항공, 원전, 화장품까지. 자, 이러한 종목군들 안에서 시장의 주도주가 나오곤 합니다. 이러한 종목군들에서 100% 이상의 수익이 나오기 때문에 재투자 관점에서 시장의 주도주를 공략을 하셔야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시장의 주도주를 자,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자, 변화의 흐름을 감지를 해야 됩니다. 자, 작년 9월 때 2차전지 무더기로 포트폴리오 만들고 2차전지 포트로 갖고 있으면 안 된다고, 조정이 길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11월 정확하게 오늘부터 반도체는 다르다고 말씀드렸어요. 한미 반도체를 제2의 에코프로 선언을 하면서 한미 반도체로만 200% 수익이 났습니다. 자, 또한 올해 1월달이 되고 나서 어떤 말씀을 드렸죠? 바로 자, 제약바이오의 상승이 이제 나온다. 자, 알테오젠, 셀트리온, HLB, 레고캠바이오, 한올바이오파마, ABL바이오까지 제약바이오의 대세 상승이 나온다고 정확하게 언급을 드렸습니다. 저희 슈퍼개미관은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서는 시장의 주도주, 자, 알테오젠, 유한양행, 펩트론, 이수페타시스, SK하이닉스, HD현대일렉트릭, 산일전기 같은 종목군들을 추천드렸습니다. 자, 알테오젠 48,000원 대비 현재 주가 43만 7,000원, 자, 900% 넘는 수익을, 폭등 수익을 보여주었고요. 자, 유한양행 83,500원 대비 자, 132,500원, 50% 넘는 수익을 보여줬습니다. 펩트론 53,700원 대비 자, 90,000원에 가있고요. 자, SK하이닉스와 이수페타시스는 말을 안 해도 다들 아시겠죠? 급등 구간들을 보여주었다는 것을. 100% 무료 황금 추천주로 드렸던 HVM 16,780원에 드렸더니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26,250원, 50%가 넘는 폭등 시세를 보였어요. 변압기 관련주로 해서 HD 현대일렉트릭과 산일전기, HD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24만원 잡아드렸더니 36만원 가있고요. 변압기 관련주 산일전기 33,600원부터 62,500원까지 거의 100% 넘는 폭등 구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재건 관련주로 해서 전진건설 로봇 최근 신고가도 갔었죠. 거의 29,500원까지도 추가 상승 구간들을 보여주었고, 자, 이렇게 100% 무료 주식 소통방에 입장하셔서 수익 보신 투자분들이 너무 많으십니다. 이렇게 수익 인증까지 카페에 올려주고 계시는데요. 자, 20%, 30% 시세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뭐 80%, 70% 시세, 100% 넘는 시세도 수익 인증으로 올려주시고 계시고, 자, 알테오젠, 펩트론, 대봉LS 다 100% 넘는 수익 동향들을 보였죠. 자, 알테오젠 사랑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자, 알테오젠 무려 534% 수익을 보셨습니다. 자, 여기도 315%의 수익 인증글 보이고요. 자, 이렇게 시장의 핵심 주도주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자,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다음 시장 주도주 삼시랑 같이 공략하실 분들, 시장의 주도주로 수익을 진심으로 원하시는 분들, 삼식이가 댓글에 100% 무료 소통방 입장 가능하신 자, 번호를 적어놨습니다. 자, 바로 010-5017-9028번 숫자 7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로 입장 가능한 자, 링크를 순차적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자, 진심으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삼식이가 우리 여러분들 계좌에 폭등이 나올 때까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눌러주시고 입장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긴 영상이었는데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있으시다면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계좌에 폭등이 나올 때까지 시장의 핵심 주도주 영상으로 핵심적인 100% 무료 소통방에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삼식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